1년 전 허허허 하고 웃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라섹 수술을 해서 시력이 1.5지만 미용 목적으로 안경을 낀다는 그 남자에게 안경을 빼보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oh, yeah, yeah. yeah dream 1년전 웃는게 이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. 특유의 코를 찡긋하며 웃음으로 저를 보며 웃는데 그 모습이 사랑의 큐피트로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. 귀엽다는 말보다 잘생겼다는 말을 좋아하는 남편에게 잘생겼다고 매일 말하겠습니다. 박정선 잘생겼다. 하지만 귀여운게 최고입니다. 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또한 세상에서 가장 무섭다는 것을 꼭 기억하겠습니다. thank you